와, 드디어 내린다, 드디어. 서른, 거의 서른 세 시간 만에 탈출. 야 바깥 세상이다. 아니, 내 지금 여기서 그 친구를 만나야 되는데, 준. 헤이. 아, 안녕하세요, 헬로우. 야, 영진, 영진. 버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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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걸리 데어 괜찮고 왜티고 레디 월드에. 이따가 타봐서. 무슨 사이야? 벌진거아니 이거? 벌동이 겨우 버티고 있어. 괜찮으세요? 예예 예. 한국말 할수 있어요? 조금 조금 조금이요. 탈수 있어요, 지금. 네. 예? <목소리> <Yeah, 목소리> 이 배를 이미 예매를 했는데, 이게 배가 엄청 연착됐잖아요 늦었어, 이미. 이게내 잘못이 아니야. 이거는 이게 배가 지연된 기 때문에. 이미배 출발 시간을 지나는 데 이따가 고 있어요. 와, 겁나무섭네여기분들 고맙습니다. <목소리> 야, 뭐 이거 하세요? 딩뭐딩거 하세요? 뭐이 시간 세요간 이거 하세요? 이거 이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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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가이홀인데 그래서 여기 세부에서 보으 가는 페리를 이미 예매를 한 상태였어요. 근이저 배가 엄청으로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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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이배으로이쪽이 돼서 원이 10시 4 0분로이 11시 40분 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진짜 엄청 맑다고 얘기를 엄청 많이 했어. 안 나와. Thanks. No thanks. Where are you 어, 오나? 요 바로 사라져 버리네. 픽할. 어. 어쩌? 아, 시원해. <laughs> 아, 시원해. Welcome to Bohol. t h 땡큐 와, 와 여기가 보울이야 예스 yeah, 어떻게 이렇게 청록청록하지? 수영장도 땡큐 웰컴 you. 와 땡큐 감사합니다 땡큐 이야 화장실이 무슨 방같이 생겼냐 여기 자도 되겠어 오늘이 무슨 날이냐 오늘 제 생일입니다. 여러분, 5월 8일 일부러 여기는 제 생일에 맞춰서 왔습니다. 너무 오고 싶었던 곳이라서 제 바다를 되게 좋아하잖아요. 근데 다합에서 어떤 형이 이런 말을 해줬는데 다합 바다보다는 필리핀이다. 그러니까 다합은 이렇게 한국 사람들끼리 어울려지는 그 생활이 플러스가 돼가지고 되게 좋은 거지 바다만 따진다면 다합보다는 필리핀이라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듣고 난 이후로부터는 여기는 진짜 와보고 싶었고 왜냐면 전 다합은 여기는 완전 미쳤다라고 생각했었는데. 거기보다 미쳤다고 하니까. 오. 날씨 너무 좋다. 와. 오메. 오메 오메. 일단 밥 먹으러. 밥 먹으러 두식휴식 주식, 주식 걸으면 안 되지. 와, 길 뭐야. 오, 대나무네. 아침부터 이렇게 꾸미고 나오셨어. 오늘 날씨 좋아서 기분이 너무 좋네. 어제 오늘 생일이기도 하고 여기는 웹투어라는 투어사에서 지원해 주셨어요. 여기 숙소부터 바다 쪽으로 나가는 투어랑 내륙 쪽으로 또 진행하는 투어가 있는데 오늘 하루 종일 알차게 보낼 생각입니다. Hello, Glen. m o n i n g t h 와. 어제가 탔던 거랑 다르게 생겼어. 땡큐, 바이. 이럴 타워. 어, 땡큐. 오늘 투어를 담당해주신 가이드님, 글랜. Morning. 글랜. 굿모닝. 이야, <laughs> 바다 진짜 이쁘다. 어, 빨리 뛰어들어가고싶어 아, 나바다 한번 보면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지냐. We take a boat yes, and go to the o c e a 투어라고 그배 타고 바다머리 나와가지고 거기서 다이빙하고 노는 우후. 오, 쩐해. 오, 왜나 너무 설렌다. 여기서부터 해 maybe takes t h minutes. minute. 와, 오, <laughs> 수영 해서 저기 까지 가도 되 는데 쓰콱이 진짜로 콱이오 오케이, 이어 레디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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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잖아요 그냥 아좀 아기 캐고 있어 아기 캐고 아 it's so deep yeah b o u t 100 m e t 100 meters yeah it's a scuba d i v i scuba diving area 아 uh, scuba diving yeah. <놀람> 야, it's so good. <laughs> 아, 기분 너무 좋다. 야, 진짜 오늘 대승이야. 대승이야. <laughs> 확실히 20대 때 수영하는 거랑 30대 돼서 수영하는 거랑 다르네. 와, <laughs> 체력이 못 따라가. 체력이. 아, but it's so good. 와, 나 미친 줄 알았어. Today is my birthday. 오, oh, today? 아, uh, really? Yeah. Oh, <laughs> this is my present. <laughs> Thank you. Sixty. Sixty. You wanna you wanna have some? <laughs> no. We have okay. We have okay. We have some. Yeah. Fresh coconut. How much coconut? One fifty. One fifty. Oh, <laughs> How much? This one, two hundred fifty. You cannot buy it. No, no, no. Sorry. If you buy two, I give you t h scam. No, no, no. no Sorry. y o u living here? Yep. y o u living this island. How do you buy some food or d to e t t sell it. I'm going to sell it. I'm going to sell it. I'm going to sell it. I'm going Uh, our lunch is uh, in uh, Aluna. I normally, hey. the tourists h e r come go there after uh, island hopping. Oh, But weather is not good. Yeah, the high, high tide now. 여기가 썰물일 때는 모래가 살짝 이렇게 보인대 밟을 수 있는 정도로. 그래서 그 위에서 먹으면 분위기가 있다나 뭐라나 아무튼. You don't need to stay mm. here. Mm, I don't need to. Okay. What they sell here? Uh, some barbecue and some oh, seafood. Oh, oh. Oh, I want to see some. Oh, you want to see some? Oh, it's okay. 아, 또 이런 거, 길거음식 같은 거못 놓치지. 아, 오, 오케이. 잠깐만, 내 주머니 뭐 없지? 오, 씨. 없어, 핸드폰? 없어, 없어, 없어. 아, 오, 깜짝이야. 아, 나 핸드폰 빠트린 줄 알았네. 뭐 파는지 나는 궁금해. What is it? t orchid. 멍, 그거다. 멍게. Yeah, 네. 아니다, 아니다. 어, 성게. 성게, 성게. Yeah, 성게. <웃음> <웃음> 아, 성게. 오케이, 오케이. Okay. 어. 나 성게 그 트라우마 있어 가지고 아, 요런거 파네. 해산물. 어, yeah. the same yeah. menu? same. 아하. 프린어 아발로니. 아발로니. 아, 점보. 점보. 뭐없지 포테이토. sweet potato. Sweet potato? Um. and this is banana. 바나나. what sauce is it? Uh, only sugar. sugar. 어차피 점심을 이 먹으러 갈 거기 때문에 이런 건 투머치고 페나에게 바나나? f i t piece of one. You don't want? a l e 아, you always <laughs> 나구운 바나나 한 번도 안 먹었어. 아 ah, m Korean. I'm Korean. y yeah, this is 고구마. <laughs> 여기 한국말 왜 이렇게 잘해, 사람들? 약간 바나나 버전 마탕 같은 느낌이에요. 헤비트라이 코리안푸? Yes. 오. 장기살. 알렉짜장면. 짜장면. 오. 스파이시만. <laughs> 스파이시. 고춧가루 풀어야지. 야 먹을 줄 아네. 와나 이거 먹가 싶었는데 미역국이네. 야어떻게미역국이먹나 샤하고 나왔습니다. 여기 보울에도 그 제주도 가면 오름 같은 데가 있잖아요. 오름 같은 그런 풍경이 있대요. 그래서 거기를 한번 가려고 지금 샤워를 싹 하고 나왔습니다. <laughs> 와, 진짜. You married? No. no. He, no. he married? No. He married. No. He married. No. Oh, two kids already. No. Oh, two kids. Yeah. This guy three. <laughs> three kids? Yeah. Three kids. But yeah. three kids? No wife, no you No wife, no wife, Separate. Ah, you... uh, in the past you uh... married, but. Ah, hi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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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 at that yes, girlfriend. Uh, A, uh, girlfriend only. Girlfriend only. Uh. Girlfriend. Philippine style. Philippine style. Where are this? kissing me? Torture. 와 2시간 걸린 거 같은데 업데이? 와 여기 응. 너무 멋있다 <laughs> 오. 뭐 이런 데가 다 있냐? 일단 저 높이 올라가면 더 멋있는 풍경 보일 거 같은데 <laughs> 와 진짜 멋있다 완전 장관이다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풍경 보는 걸 워낙 좋아해요. 근데 제가 세계를 한뭐 거의 막몇 개국, 한 45개국 정도 돌면서 이제 웬만한 걸 봐도 막 거기서 거기 같고 신선하다는 느낌을 많이 못 받았었는데, 이거는 완전 처음 보는 모습이니까 경주에 가면 옛 무덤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 엄청 거대한 무덤이 이렇게 나 있는 것 같아. 요 보면은 여기 집이 진짜 작게, 이제 엄청 커요, 이게! 공룡이 살았던 그런 마을인 것 같아. 게그 나도 와이 이제 애니 마켓. e 아이스크림. 아 아이스크림 몰라. 벌 ready. 그나 이런 티셔츠 좋아했어. 하세요저 <laughs> 어, 여기 내 취향이 없어. Oh but t h i 초콜릿 헬스. 네, 너무 컬러풀하다. 이트만 솔솔. hello. 날개 hey, is one. 날려 나 다시 나 잡으려고. l i k 너무 컬러풀한데? 예, yes, 초콜릿이에요. how much is it? This one, 200... 286. 안 돼, 안 돼, 안 돼. 280. 디스카운트 30. 250. 노미 no r No we have. No, 아니, 미러도 너무 작아. 미 미러. 에 s m a l l 미러 too small. 아? m 미러. It's okay for you. 200. 에이. I'll give you discount yeah, this one. This one. <laughs> 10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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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0 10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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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0 0게 100개. 1 0 0이 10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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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0 0 0 <much> 아, t s okay. 어? n t expensive, not c h p no cheating. No cheating? Okay, 만족. <래> 아이고 오늘 하루 어떻게 보냈냐? 응? Hello sir, hi, my... Hi, my hello. Oh, hello. happy birthday, sir. Hi, hi, you, hi, sir. Thank, happy birthday. thank you. Birthday. Oh, thank you so much. Sure, welcome, sir. <래> thank thank you, sir. You're welcome, thank thank you, sir. t h 이가 이렇게 주시네, 미스터 제이. 아나 케이크 진짜 좋아하는데, 이거 무슨 케이크냐? 어, 초코 케이크. 음흠. 확실히, 필리핀 다녀온 사람들이 왜 필리핀 바다, 필리핀 바다 하는지 를알것 같아요. 바다를 너무 좋아해서 되게 많은 바다를 다녀봤지만 확실히 붉게 많고, 진짜 맑아요. 어쨌든, 이 영상은 웹투어라는 투어사에서 지원해주셔가지고, 진행하게 되었고, 개인적으로 저는 패키지는 블루인 편이거든요. 보통 패키지는 출국할 때부터 귀국할 때까지 쭉 이렇게 타이트하게 일정이 잡혀 있어서 거의 끌려다니듯이 여행을 해야 되는데 여기 웹투어는 저 같은 자유여행자들이 이 지역에서만 하고 싶다, 저 지역에서만 하고 싶다 이거를 제가 선택할 수 있어요. 전 세계 좀 주요 지역에는 헬퍼분들이 좀 비치가 되어 있다고 하니까 한번 이렇게 맺어놓으면 어느 나라를 가든 좀 수월하게 여행할 수 있지 않나 그 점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쨌든 저는 생일에 이렇게 호화스럽게 좀 보내고 싶어가지고 일부러 오늘을 맞춰서 하게 되었고 웹투어 덕분에 너무 잘 보냈지 않나. 그러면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